남편이 떠난 뒤 그의 친구가 내게 사랑을 고백했다. 그 한 문장이 내 인생을 송두리째 흔들었다. 남편을 잃은 지 이 년. 사람들은 시간이 약이야 라며 위로했지만 그 약은 나에게 독이었다. 빈 식탁, 말라버린 커피잔, 남편의 셔츠에서 사라진 향기. 나는 아직도 그 사람의 그림자 속에 살고 있었다. 그날도 그가 찾아왔다. 남편의 친구 성호 씨.
재수 씨 잘 지내요?
그의 목소리는 조심스러웠다. 나는 대답 대신 커피를 내밀었다. 그가 컵을 들었을 때 순간적으로 남편의 손이 겹쳐 보였다. 숨이 막혔다. 그는 내 눈치를 보며 말했다.
혼자 사는 게 쉽지 않죠? 그냥 가끔 들를게요.
그날 이후 그는 자주 왔다. 고장난 전등을 갈아주고 마당에 핀 꽃을 손질해주고 내 손목이 시릴 때 따뜻한 물을 데워줬다. 나는 그런 그의 온기에 점점 익숙해졌다. 그러던 어느 날 그가 조용히 내게 말했다.
저 요즘 재수 씨 생각을 자주 해요. 친구를 대신하려는 게 아니라 그냥 재수 씨가 좋아졌어요.
그 말이 떨어지는 순간 나는 그 자리에 얼어붙었다. 성호 씨, 그건 우리가 하면 안 되는 말이에요. 그는 눈을 내리깔았다.
알아요. 근데 마음은 멈추지 않네요.
그날 밤 잠이 오지 않았다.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던 옛 노래. 사랑은 언젠가 다시 찾아오죠. 그 가사가 이상하게 가슴을 파고들었다. 창밖에는 빗방울이 흘렀고 그 소리가 마치 심장 뛰는 소리 같았다. 며칠 뒤 그는 내게 편지를 줬다.
수진 씨, 나는 당신을 위로하려다 사랑하게 됐어요. 그게 죄라면 그 죄를 감당하겠습니다.
그 편지를 읽으며 나는 울었다. 남편에게 미안했고 나 자신에게도 미안했다. 하지만 그 울음 끝에는 오래된 설렘이 섞여 있었다. 비 오는 저녁 그가 다시 찾아왔다.
수진 씨, 비가 오네요.
그러네요.
따뜻한 차 한잔 할래요?
그의 손이 내 손등을 스쳤다. 순간 심장이 덜컹했다. 그 손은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았다. 그냥 사람의 온기였다. 우리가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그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옳고 그름은 시간이 정하겠죠. 다만 지금은 수진 씨 곁에 있고 싶어요.
그 순간 나는 남편의 마지막 미소가 떠올랐다. 그리고 깨달았다. 사랑은 미안함을 품고 다시 시작되는 것일지도 모른다는 걸.
며칠 후 동네 사람들의 시선이 날 따라왔다.
저 여자 남편 친구랑.
나는 모르는 척했다. 사람들의 말보다 더 무서운 건 내 마음의 진심이었다. 그는 내게 말했다.
사람들이 뭐라 해도 괜찮아요. 저는 그냥 수진 씨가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그의 말은 단순했지만 깊었다. 그날 나는 처음으로 웃었다. 웃음이 낯설었지만 따뜻했다. 시간이 흐르고 우리는 함께 라디오를 들었다. 그가 내게 물었다.
수진 씨 요즘 유튜브 아세요? 늦은 연애, 황혼의 사랑 같은 영상이 조회수 엄청나대요.
나는 피식 웃었다.
이제 우리도 트렌드에 올라야겠네요.
그는 장난스럽게 말했다.
그러면 황혼의연가라는 채널을 만들죠. 우리의 이야기로.
그 순간 내 심장은 또 한 번 떨렸다. 그의 말이 농담 같지 않았다. 어쩌면 진짜 시작일지도 몰랐다. 라디오에서는 디제이의 목소리가 흘렀다.
오늘의 사연은 남편이 떠난 뒤 그의 친구가 내게 사랑을 고백했다. 입니다. 그녀는 아직 답을 하지 못했답니다.
그 말이 내 이야기 같아 숨이 막혔다. 나는 조용히 그의 손을 잡았다. 그도 내 손을 꼭 잡았다. 그 손이 전하는 진심은 어떤 말보다 뜨거웠다. 사랑이란 나이가 아니라 타이밍이 결정한다는 걸 그때 알았다. 누군가를 잃고서야 다시 사랑할 용기를 배우는 것. 그게 황혼의 연가 우리 세대의 사랑이 아닐까. 이제 당신에게 묻고 싶다. 만약 당신에게도 이런 사랑이 찾아온다면 당신은 그 사랑을 받아들이겠습니까? 아니면 세상의 시선을 두려워하며 외면하시겠습니까? 다음 편에서는 그 고백 이후 우리가 맞이한 선택의 순간과 하나의 편지가 가져온 마지막 결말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사랑은 때로 가장 늦게 찾아오지만 그만큼 깊다. 여기는 황혼의 연가, 당신의 마음에 남을 한 편의 이야기였습니다.